안녕하세요.
평소에 분리배출 잘 하고 계시나요?
지구에게 미안하지 않을 만큼만 하고 있어요.
<laughs> 아, 그냥 딱 초등학생 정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다양한 분리배출 정보를 재미있는 퀴즈로 준비를 해봤어요. 순서대로 진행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팀은 마침 또 옷을 이렇게 딱 맞춰가지고 오셨더라고요.
저희 팀은 까만색 이렇게 검은 악마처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희 루키입니다.
저희는 그럼 좀 환경을 지키는 천사 느낌으로
잼코입니다.
약간 장구 같은 느낌 아시죠?
1등은 우리가 루키 루키 루키!
무슨 소리?
아니다! <laughs> 아니다!
1등은 잼코 잼코 화이팅!
우리가 잼코
퀴즈는 이론편하고 실전편으로 나눠져요.
루키! 아, 지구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가 다 같이 살아가는 환경이기 때문에, 지구이기 때문에.
더 디테일하게.
아!
잼코! 환경을 위해서 이제 하는 건데, 그러면 또 이게 이제 해가지고 또 이렇게 채워서 또 이렇게 깨끗하게 하면은
핵심 단어가 있나요?
단어가 안 나온 거예요?
수거해서 다시 사용하고 수거해서 다시 사용하고 요렇게 돌아다니잖아요.
네.
이 회전을 뭐라고 할까요?
루키! 루키! 환경을 위한 메비우스 띠를처럼 이렇게 사용한 거를 <laughs> 다시 재활용하고.
정답!
오.
잘하네 이분.
두 번째 퀴즈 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객관식이겠죠?
아,
<laughs> 아, 진짜.
뭔가 괜히 잘못했다가 주워 들으실 것 같아요.
아, 기회가. 잼코!
잼코!
Recycle, reuse, return, 리무브. 영어 공부 좀 할 걸. <laughs> 아, 모르겠어요.
진짜.
자, 그럼 힌트 드릴게요. 요거는 5점으로 깎입니다, 여러분.
네.
네.
줄이고, 거절하고, 재사용하고, 재활용하고.
잼쿠! Reject reduce?
우리 뭐지? 루키, 루키.
루키.
그럼 지금 잼코만 두 문제를 맞췄네요. 그쵸?
맞아요.
저희가 조금 인심을 써서 다음 문제는 루키팀이 먼저 맞추실 수 있도록 기회를 한번.
잘하네.
네.
아, 감사합니다. 후회하실 거예요. <laughs> 아, 그 분리수거대 앞에 뭐 줍고 버리고 어쩌고 막 이렇게 돼 있는 그거 아니에요?
잼쿠! 내용물을 비워내고 그 용기를 씻고 스티커를 떼는 게 분리하고 배출하고.
잘하네.
정답!
우와.
잘하는데.
안 되는데.
흰 옷 입길 잘했는데.
그냥 하세요. 빨리 쫓아갑니다.
그러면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루키!
네?
수거해서 태워집니다.
하나 더.
잼코.
방법이 두 개?
아, 뭐였노? <laughs> 수거해서 태워지거나 묻는다.
정답!
우와.
분발하셔야겠어요.
조용히 해주세요.
<laughs>
<laughs>
네, 여러분들 제가 이미지를 보여드릴 거예요. 요거는 객관식이고요.
우리 루키, 루키, 루키. 1번.
정답!
1번이요.
재사용입니다.
아,
아,
네, 1번.
맞네.
맞네. 아, 맞네.
네. 아.
아.
눈이 안 좋아서 잘 안 보였어요.
<laughs>
10점 차이라고 합니다.
오.
아.
어디가, 저희가 이기고 있나요?
이거 5점짜리 너무 많이 맞췄어.
그러니까요.
네.
7번 문제 드리겠습니다.
루시드. 아, 루키!
<laughs>
깨진 유리는 박스나 신문지에 감아서 일반 쓰레기로 배출을 해야 하고, 아니면 마대자루가 있어요. 버리는 전용 마대자루, 거기다 버려야 되고, 이유는 재사용이 불가능하거나 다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 합니다.
정답!
며칠 전에 유리 버리셨나요?
네, 맞아요.
<laughs> 그런 것 같았어.
여덟 번째 문제고 요거는 살짝 난이도가 있어요. 요거는 제가 20점 드릴게요.
와,
아,
또 맞춰야겠다.
진짜.
잠깐만요. <laughs> 어떻게 따라잡았는데.
오케이, 쿠르. 아니, 뭐야. 잠깐만.
<laughs>
잼쿠. 우산도 비닐 아닌가요? 그 위에.
땡이라고 하십니다.
네.
<laughs> 우리 루키요.
루키! 테이프! 막 접착제가 붙어 있거나 이래가지고 분리수거를 못하는.
그것도 맞지만 탈락.
루키! 랩!
정답!
우와, 대박!
랩이
네.
아,
일종인데 이제 PVC
아.
우리 역전당했어.
맞추셨어요.
되게 잘하는데?
정답이에요.
아, 너무 좋다.
다행이다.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객관식이고요.
잼쿠 4번.
네.
루키! 3번 뽁뽁이.
정답.
뭐야, 뭐야.
그럼 저 질문 있어요. 혹시 그러면은 뽁뽁이 다 터진 거는 일반 쓰레기로 배출하면 될까요?
역시 비닐입니다.
아, 상관없는 거예요?
네, 상관없고 다만 이제 부피를 줄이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터뜨려주는 편이
아.
아.
분리배출할 때 좀 더 용이하겠죠.
루키!
루키! 건전지요.
정답!
<laughs>
잠깐만, 이거 다 질문 다 듣고 하라고 하셨잖아요. 제 질문 다 듣게.
저희 질문 진짜 곰곰이 열심히 다 듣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약간 기다리고 잼코 하려고 했는데 선수 쳤.
저희 근데 아직 안 끝난 거죠? 실전 게임까지 해가지고 나누는 거죠?
오.
이게 뭐죠?
오.
좀 익숙하신가요? 이 단어들이?
분리수거할 때 보던 단어들.
네.
맞아.
맞아.
제가 분리배출을 해야 하는 쓰레기 뭉치를 드릴 거예요. 이 쓰레기들을 올바르게 분리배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루키팀 남고 잼쿠팀은 잠깐 빠져주실게요.
알겠습니다.
입니다.
와, 근데 지금 근데 뭐가 많다.
준비 시작!
일단 엎을게요. 플라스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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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라스틱. 맛있게 드셨네요. <laughs> 비닐. 비닐. 아까 배웠죠? 잠시만. 비닐.
아주 힘?
영수증 종이.
영수증 일스.
일수.
좀 찢어서 버려야 될 텐데.
뭐지? 조용히 하세요. <laughs> 안 들려요, 안 들려요.
개인정보 유출 때문에.
우유팩은 펼쳐서.
종이.
뭐지?
아, 네.
<laughs> 뭐지?
밟을까요?
네, 60초입니다.
펼쳐서.
아! 밟아!
아, 이겼네, 이겼어.
조용히 해주세요.
이겼네, 이겼어.
뭐야?
마음은 급하죠.
조용히 해주세요.
시간 틱톡틱톡 하고
너무?
아,
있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어렵다.
시끄러워!
맞아, 마음은 급하고 손은 바쁘고.
비닐, 비닐, 비닐. 근데 이렇게 되면 일반 쓰레기인가?
에.
얘는 뭐지? <laughs> 오. 잠깐만.
당황했죠.
10초요? 잠깐만, 뭐야?
일스.
일수?
이게 우리가 이긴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겼어.
아, 그럼 진작에 물어보시지.
유리, 유리, 유리. 아,
아하.
그러면은 감점 리스트 하나씩 작성할게요.
아.
채점은 제가 다 했고요.
네.
네.
잼쿠팀 정정해 주실 거 있을까요? 가산점을 위해?
일단 좀 봐볼게요.
한번 스캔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쓰레기요?
이런 거 하나하나가 이제 에? 저 모여가지고 쓰레기가 된다니까요.
그거 어딘데요, 어딘데요?
이거 봐요.
다 분리가 되잖아요.
똑 떼가지고.
이거는.
잠깐, 근데 여기서 잼쿠가 틀려도 마이너스예요.
아, 진짜요?
괜히 잘못 건드렸다가 점수가 깎일까봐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이 뽁뽁이라도 눌러가지고.
일단 다 눌러야 되고, 여기 이거.
아까 배웠거든요.
네, 이거.
잠깐만, 이거 뭐야? 이것도 이렇게
아니, 너무 무서워요. 아니, 쿠로님, 저희 엄마 같아요.
이거는 잘 캐치한 것 같은데?
이거 한번 카메라에 보여주세요.
잠깐만. 이거는 해가지고 이게 뭐야? 종이잖아요.
야.
떼서 뭐 없나요?
너무 잘했죠? 할 게 없죠.
보통 막 길 가다 보면 이거 막 종량제에 박혀 있던데. <laughs> 잠깐만. 마이너스냐?
근데 이거 이렇게, 아, 근데 아까 저희가 퀴즈를 맞췄는데 무슨 PVC 재질, PVC 재질이 같이 들어가면 비닐이 안 된다 해가지고 일반
응. <laughs> 잠깐만, 이렇게. 두꺼운. 오, 약간 그럴싸했다.
혼합이기도 하고 요 정도까지 하겠습니다.
요 정도까지.
네.
네.
코라님, 가보자고.
<laughs>
쓰레기님 입장.
100초 드리겠습니다. 준비 시작!
어우, 잠깐만. 여기 딱 플라스틱.
나 이거 원래 똑같은 거 있어, 생각해봐.
오.
아, 근데 이거 비닐
3초 지났어요.
어머.
아닌 것 같아요. 이거.
30초 지났대요.
아, 그래요? 일단 합시다.
어? 블랙 이건 공병 모아오는 걸로 해야 돼. 일단 다 꺼낼게요.
네.
자, 제가 꺼낼 테니까 분리해주세요.
본인이 쉬운 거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가 더 잘할
유리가.
자, 요 유리.
우리가 더 잘한 것 같아요.
이거 근데 뭔가 재질이 이상한데?
저거 뭐야?
일단 기타에 넣고.
선글라스?
이건 유리 아니야, 유리?
만들걸요?
3,
어머!
이거, 나 지금 손에 되게 많아, 손에 너무 많아.
뭐야. 이거 일스.
아! 약간 좀 선생님한테 혼나는 것 같은데, 지금. 아.
그러니까 우리 약간 핑계가 많아요, 지금.
아, 네.
자, 그러면은 고칠 거 한번 해볼까요?
가볼까요? 일단 네.
잘 모르실 거예요.
플라스틱입니다. 나 얘를 모르겠어.
그건 괜히 건들지 맙시다.
내려놓읍시다.
이런 애들도 원래 다 빼야 되는데 이렇게
저희가 시간이 없어서 못한 거예요. 알고 있었는데.
우리 조용히 해요. <laughs>
그러면 저희는 이 정도로 끝내겠습니다.
이제 어떤 걸 틀리셨는지 굉장히 궁금하시잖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오답 노트를 한번 해볼게요.
젤리 케이스.
그걸 아까 어디다가 분리해 주셨었죠?
플라스틱.
플라스틱이에요. 여기 있었어요.
하지만 실리콘은 일반 쓰레기입니다.
<gasps> 아, 이거 문제
오.
마우스!
왔어요.
네.
아까 뭐로 배출하셨었죠?
마우스.
일스로.
일스. 이게 플라스틱도 있고 안에 분해해 보면은 막 칩 같은 것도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너무 많으니까 일스로 가야 한다.
이론 퀴즈 때 분리수거의 4원칙을 이야기하면서 첫 번째 원칙이 비우기였어요.
네.
혹시 거기서 비울 건 따로 없을까요?
아, 건전지.
건전지? Oh my god. <laughs> 건전지가 있었어요.
<laughs> 건전지.
건전지는 그러면 어떻게 배출?
기타?
오, 그러니까.
아, 기타가 여기서. 아.
우산은요?
아, 맞아. 우산 알려주세요, 우산.
우산. 저희는 기타에
기타.
맞아요.
놨었거든요.
자,
네.
저희는 일반으로.
일반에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우산을 이게 비닐이랑 다 잘라가지고 플라스틱이랑 또 다 분해해서 버려야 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가장 바람직한 방법은 방금 키스님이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다 분해를 하는 거예요. 사실 모든 부분을 다 분해를 할 수는 없지만 창살이랑 그 겉에
분해할 수는 없어.
비닐?
비닐까지는 분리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건 비닐 우산이기 때문에 천은 비닐로 배출하시고 나머지는 일반 쓰레기로. 왜냐하면 플라스틱 손잡이하고 철로 된 그 우산살이 함께 혼합되어 있기 때문에 이건 일반 쓰레기로 배출해 주시면 됩니다.
아.
이 비닐은 아까 그 PVC 그건 아닌 거예요?
맞아요. 물어보려는데.
PVC 택을 한번 확인해봐야 돼요. 이게 사실 만진다, 조금 두껍다고 해서 다 PVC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
없어요?
비닐의 재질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사실 이건 비닐우산이지만 암막천 같은 재질도 있잖아요. 그런
네.
맞아, 맞아.
아.
것들은 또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 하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우산을 구매하실 때 그 택에 보시면 성분표가 있다면 그런 것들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조금 주요한 것들만 오답노트를 한번 해봤는데 어떠세요, 여러분? <laughs>
지구야 미안해.
<laughs> 진짜로 몰랐던 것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laughs>
앞으로 실생활에 좀 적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살 날 많잖아요. 그때부터 잘하겠습니다. <laughs> 저희가 너무 잘했을 것 같아요.
점수 어떨 것 같으세요?
네, 처참하게 졌을 거예요.
<laughs>
네, 그러면은 점수를 알려드릴게요. 루키팀 같은 경우에는 실전 퀴즈에서 100점 만점에서 감점을 했잖아요.
네.
네.
본 퀴즈 같은 경우에는 45점이 감점되어서 55점.
아, 감점 됐다고요? 아.
55점.
오, 준수한데?
그니까.
그런데 정정해줄 때 가산점을 얻었잖아요.
나쁘지 않은데? 네.
그때는 10점을 얻었습니다.
에?
두 개가 맞아.
두 개 맞았나 보다.
오.
그래서 총 65점.
65점.
그리고 잼쿠팀은요,
아, 과연.
본 게임에서 30점.
만약
아니야. 근데 가산점을 많이 많이 받았다면?
가산점은 10점입니다.
40점?
그럼 오늘의 승자팀은 루키팀입니다.
와, 축하드려요.
아, 진짜 좋다.
제가 평소에 너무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아서 많이 부끄러운 시간이 됐고 엄마 좀 잘 도와줘야겠어. 엄마 미안해. 보고 있지? <laughs> 그래서 저랑 프로님이랑 책도 많이 읽고 공부 많이 하기로 오늘 했어요.
그만큼 쓰레기를 많이 버렸으니까 또 이렇게 재활용을 많이, 분리수거를 잘하지 않았나. 왜냐면 저는 또 쓰레기를 만들 일이 별로 없기 때문에.
어, 지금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네, 그럼 오늘 이기신 두 분께는 아주 작은 선물을 드릴게요.
어머!
뭐?
천연수세입니다.
우와.
우와!
우와.
미세 플라스틱이 안 나오는
잘.
오.
우와.
우리 다 같이 인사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지구야 미안해.
분리배출 잘할게.
잘할게.
안녕. 며칠 전에 분리수거 관련된 콘텐츠를 찍고 나서 제 일상생활 속에서도 약간의 변화들이 생겼어요. 조금 더 꼼꼼하게 분리수거를 하기도 하고요. 또 분리수거 말고도 내가 어떤 걸 더 할 수 있을지를 막 찾아보고 했었어요. 그러다가 알게 된 좋은 정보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바로 요 생수에 관련된 정보인데, 생수병에는 다 이렇게 비닐로 되어 있는 라벨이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요 생수병을 분리수거할 때는 라벨을 떼고, 근데 요즘 이런 생수 회사들도 환경을 생각해서 이런 비닐이 붙어있지 않은 무라벨 생수를 많이 만들고 있더라고요. 그걸 알고 돼서 바로 저도 주문을 해서 지금 택배가 오고 있는 중인데, 우리가 그런 무라벨 생수들을 소비를 함으로써 불필요한 비닐 사용을 줄일 수가 있고요. 조금 더 편리하게 분리수거를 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어렵지 않은 작은 실천을 일상생활 속에 적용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어렵지 않은 것들을 한번 적용을 해봄으로써 이런 작은 것들이 모여서 지구를 살리는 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이번에 분리수거 콘텐츠를 하고 내려왔는데 뭔가 쓰레기를 버릴 때도 좀 한 번 더 생각을 하면서 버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막 친구들이나 아니면 가족들이 쓰레기 좀 잘못 버리거나 하면은 아 이거 이렇게 버리는 거 아니라면서 다시 이렇게 막 설명하고 또 막 뜯고 버리고 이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좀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습관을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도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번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배웠던 게 제가 지금 복서를 까먹으려고 하는데 문득 생각이 나서 켜봤어요. 아무리 깨끗한 플라스틱이어도 이렇게 비닐? 그리고 종이 같은 거 붙어있으면은 분리배출하기가, 분리수거가 되게 어려워요. 이것도 떼주는 걸로 합시다. 제가 떼볼게요. 남는 거 없이 깨끗하게 이렇게 떼어버려요. 그래서 저는 그 분리수거 하는데 통에다가 넣어버릴게요. 오늘 봤던 영상들을 참고해서 하다 보면 아마 의식적으로, 아니 무의식 속에서 뭔가 분리배출하는 그런 뭔가 지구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와.
여러분, 오랜만에 보시죠?
안녕하세요.
와! <laughs>
안녕하세요. 저 해피 크리에이터 1기 로마입니다.
제가 최근에 촬영을 다녀왔거든요. 근데 그 촬영에서 분리수거 콘텐츠 촬영을 했는데 로마 매니저님이 분리수거의 달인이시잖아요.
네. 맞아요.
나 로마는 분리수거 꿀팁이 있다 하시는 거 있으면 한번 소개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사실 분리수거 꿀팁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분리수거를 안 하는 게 가장 좋거든요.
저도 그 생각. 쓰레기가 없어야 돼.
맞아. 그래서 제로 웨이스트를 실천을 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만약에 부득이하게 플라스틱을 사용하게 된다면 생수 같은 경우에는 종이팩에 들어가 있는 생수도 굉장히 많고 요즘에는 뭐 유명 브랜드의 물 같은 거 보면 다 무라벨로 나오기도 하고 좀 쉽게 재활용 분리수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맞아. Good, good. 이제 남은 종이를 버릴 건데 제가 이제 모르면은 옆에 분리배출 어떻게 돼 있는지 좀 확인하는 습관이 생겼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종이 라고 써져 있어가지고 종이로 배출할 거고 이 컵은 재활용 되오니 분리수거에 협조 바랍니다. 여기는 저희 종이 버리는 곳이고요.
오늘 종이 쓰레기가 많이 없는 이유가 혹시 있을까요?
저희 러시코엑스는 쓰레기를 많이 만들지 않기 때문이죠.
월요일에
조용히 하세요! <laughs> 아무튼 그러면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